48MP 4K 흔들림 없는 촬영. 사진과 비디오 촬영을 모두 아우르는 이 컴팩트 브이로그 카메라는 정말 매력적입니다. 48MP의 뛰어난 화질과 4K 영상 촬영 기능으로 어떤 순간도 놓치지 않아요. 자동 초점과 흔들림 방지 기능 덕분에 선명한 이미지를 보장하며 180도 플립 스크린은 셀카 촬영 시 필수죠. 실내에서 야경, 풍경까지 다양한 상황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. 플래시까지 포함되어 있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걱정 없습니다. 혁신적인 디자인과 놀라운 기능으로 브이로거와 사진 애호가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VILTROX의 85mm f1.8 버전 이 렌즈는 인물 사진 촬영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. 소니 E 마운트 카메라와 완벽하게 호환되어 풀 프레임과 APS-C 미러리스 카메라 모드에서 놀라운 성능을 발휘합니다. 사용자들은 특히 대형 조리개 덕분에 아름다운 보케 효과와 선명한 디테일을 경험했다고 호평합니다. 또한 자동 초점 기능이 빠르고 정확하여 촬영 순간을 놓치지 않게 해줍니다. 이 렌즈는 사진작가들에게 창의력을 자극하는 도구가 되어줄 것입니다. 인물사진의 품격을 높이고 싶다면 VILTROX 85mm를 선택해보세요.